와, 다니엘웰링턴 커플 시계입니다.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서 제 아내와 저를 위한 선물이고요. 특별히 이런 선물 포장이 돼서 오는데요. 어, 리본 엄청 크네요. 열어보면 이 안쪽에 장미가 들어있는데 이거 조화 아니에요. 진짜 장미예요. Reserved rose라고 특별히 약품 처리된 상태에서 말린 장미 여섯 송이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안쪽에 박스를 열어보면 자, 두 개, 시계 두 개가 들어있죠. 갈색, 인디언 핑크, 버건디, 아, 뭐 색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만, 예, 이 시계 이미 제가 한번 아내에게 선물했던 시계인데요. 다만 이 문자판이 흰색이에요. 전에는 검정색이었죠. 이거 이제 제가 쓸 남성용 밴드는 나토 밴드. 요게 어, 이렇게 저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이 똑같은 걸로 주문을 했고요. 가정의 달 음, 음, 스스로에게 선물하는 다니엘웰링턴 커플 시계였습니다.